자, 반갑습니다. 캐드 강사 매운탕입니다. 자, 오늘은 그 중간 복습 단계로 여러가지 도면을 그려보는 건데, 우선은 그 앞에 보시는 이 도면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도면에는 많은 명령어들이 복합적으로 이제 들어가 있는 도면으로서 먼저 앞에서 배웠던 명령어들을 곰곰이 생각해가면서 정확한 명령어들마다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을 잘 생각한다고 하면은 내가 지금 여기서 어떤 명령을 사용해야 될지 판단이 돼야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따라서 먼저 도면을 그리기 전에 약 5분 정도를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시고 어떤 명령어를 이용해서 어떤 순서로 그리는 게 보다 빠르고 효율적일지 먼저 고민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저는 계속해서 말을 하겠지만 여러분들은 일시정지를 해놓고 5분 정도 고민을 해서 이 도면이 어떻게 하면 좀 더 빠르게 그릴 수 있을지 고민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바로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요, 전체적으로 도면을 파악했을 때 좌와 우가 대칭 형상이라는 걸 파악을 했습니다. 따라서 저는 왼쪽에 있는 이 도형을 먼저 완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도면을 화면에 뭐 좀 전부 다 이제 보여줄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보면서 하셔도 되고, 뭐 캡처를 떠서 보면서 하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옆쪽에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은 그릴 게 아니기 때문에 왼쪽 요 부위만 치수 기입을 잘 보시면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는 자, 서클로 가장 가운데 있는 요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가운데 있는 원은 반지름 45라 주어졌습니다. 자, 45 엔터. 또한 이 가운데 있는 원을 기점으로 북쪽과 서쪽, 동쪽과 남쪽에 동일한 원이 4개가 놓여 있습니다. 해서 저는 이 원을 기점으로 북쪽 방향으로 200mm 절반인 100mm만큼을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는 CO Enter. 복사할 물체는 원을 선택하고 Enter. 자, 원에서 아무데나 클릭을 하시고 방향은 위로 맞춰 놓으시고 거리값 100 Enter. 자, 이어서 밑으로도 할 수 있지만 저는 일부러 하나만 복사를 하고 추가적으로 array라는 명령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SC로 종료하겠습니다. 자, AR Enter. 자, 우리 2014 버전이신 분들은 이렇게 창이 안 열립니다. 창이 안 열리기 때문에 반드시 생각을 잘 해주시고 command 창을 잘 봐주셔야겠습니다. AR Enter를 하게 되면은 가장 하단에 보면은 Array Select Object라고 뜹니다. 즉, Array 할, 배열 복사할 object를 select 해라. 자, 물체를 select 해라. 자, 배열할 물체는 위에 있는 이 원이 되겠습니다. 자, 선택을 했으면은 Enter.
자, 그러니까 물어봅니다. 옵션에서 rectangular array를 할 거냐, path, 경로를 따라서 array를 할 거냐, polar, 원형 array를 할 거냐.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원이 중심점을 기점으로 원주 방향으로 4개를 놓을 겁니다. 즉 원형 배열을 해야 되겠습니다. 해서 원형 배열을 뜻하는 PO enter를 하겠습니다. PO enter. 자, 계속해서 물어봅니다. PO, 즉 polar array를 할 때 그 센터점이 어딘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center point를 지정해라. 그래서 center point는 이 원은 이 가운데 있는 이 원의 센터를 기점으로 배열이 되어야 됩니다. 따라서 처음에 그렸던 이 원의 중심, 요 점을 클릭으로 원의 중심을 배열할 중심을 지정해 줬습니다. 자, 그랬더니 미리 보기로 6개가 배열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개수를 아직 지정한 적이 없습니다. 해서 개수는 여기 보시면은 옵션 창에서 items라는 명령어, 즉 단축키는 I가 되겠습니다. I enter를 하고 개수는 기본값 6개로 되어 있지만 제가 원하는 개수는 4개가 되겠습니다. 해서 4 enter를 하면은 이렇게 총 개수는 4개로 배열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당연히도 우리는 360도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대로 기본값으로 진행을 하고 여기서 ESC로 종료해도 되겠지만 만약에 각도를 변형시켜 주고 싶다, 180도 또는 270도만 배열을 하겠다 라고 했을 때는 여기 있는 Fill Angle에 F를 눌러주시고 각도, 원하는 각도를 입력하시면 되겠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는 360도 기본값을 쓰기 때문에 별도로 눌러보지는 않겠습니다. 엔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원 4개를 배열 복사로 만들어줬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건드려보면 알 수 있겠지만 배열 복사한 제품은 하나로 묶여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폴리선으로 묶여 있다는 거죠. 자, 떨어져는 있지만 하나로 묶여 있는 블럭 형태의 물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개별 요소마다 따로따로 움직이고 싶다고 하면은 X 엔터 물체 선택 엔터를 하면은 개별적으로 따로따로 떨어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을 거라 보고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위에 북쪽 원에 육각형이 놓입니다. 자, 원에 접하는 육각형이네요. 자, 가만히 봤더니 원의 바깥쪽에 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I가 아니라 C를 입력해야 된다는 걸 파악을 해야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명령어 POL, 즉 정다각형 그리기의 명령어 POL Enter. 자, 변의 수를 입력하라 나오죠. polygon 입력을 해라. number, 뭐의 number, side의 number, 즉 몇 개의 변으로 이루어졌는지 그 개수를 입력하라 합니다. 지금은 육각형이기 때문에 저는 6 엔터를 하겠습니다. 자, 6 엔터. 자, 그랬더니 center point를 지정하라고 나옵니다. 자, center point는 이 원의 중심인 여기가 되겠고, 자, 계속해서 inscribe과 circumscribe 둘 중에 하나, 즉 I냐 C냐. 자, 바깥쪽에 접해야 되기 때문에 C가 되겠습니다. C 엔터.
마지막으로 반지름은 45mm 되겠죠. 자, 반지름은 45 엔터 해서 45mm 원에 접하는 육각형이 나왔습니다. 자, 반대쪽에도 마찬가지로 육각형이 똑같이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 똑같이 폴리곤이기 때문에 굳이 명령을 또 POL을 안하고 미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육각형이 이 아래쪽으로 오기 위해서는 그 가로에서 가로 방향으로 거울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즉, 가로 방향으로 중심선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MI 엔터를 하고 대칭 복사할 물체를 육각형으로 선택하고 엔터. 자, 그리고 중심선은 가운데서 가로 방향으로 두 점을 찍으면 되겠더라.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두 점을 찍으면은 엔터 했을 때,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MI 엔터로 대칭 복사할 물체를 선택하고 엔터. 자, 정확하게 가운데면 4분점이죠. 자, 4분점을 찍고 가로 방향으로 한 번 더 4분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엔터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대칭 복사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오각형도 들어갑니다. 자, 오각형 마저 해보겠습니다. POL 엔터. 자, 오각형의 O 엔터. 자, 중심은 당연히 이 원의 중심을 클릭. 자, I입니까 C입니까? 당연히 원의 안쪽에 접하기 때문에 I 엔터를 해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지름은 45 엔터. 이렇게 해서 가운데 오각형을 완성했습니다. 자, 또한 여기 있는 지금 이 원과 이 원은 원이 아니라 타원이라 생각되어집니다. 따라서 이 타원에 지금 치수가 안 나왔는데 제가 임의로 치수 기입을 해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타원의 요 길이가 40mm 나와 있고요. 여기는 20mm 나와 있습니다. 자, 참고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타원 그리기 명령어는 EL, EL Enter. 자, 타원의 양 끝이 어딥니까? 왼쪽의 4분점과 이 원의 오른쪽 4분점이 되고, 마지막 직각 방향, 수직 방향의 절반의 폭은 40mm 절반이기 때문에 20 엔터를 하면 되겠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우고, 자, EL 엔터. 자, 타원의 양 끝. 자, 여기 왼쪽에 4분점과 오른쪽에 4분점이 양 끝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움직여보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데, 자, 수직 방향으로의 절반의 폭, 즉 40mm이기 때문에 절반 20mm 되겠습니다. 엔터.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타원을 그렸습니다. 자, 우리가 레이어를 속성을 바꿀 때는 MA로 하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MA. 자, 레이어 속성을 변경할 때는 MA로 바꾸는 거를 우리가 배워봤습니다. 자, MA 엔터. 자, 바꾸고자 하는 선은 이 검정색 선으로 바꾸고 싶습니다. 따라서 이 검정색 선을 먼저 클릭하고, 그리고 변경될 선은 이 빨간색 선이 검정색으로 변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 빨간색 선을 클릭해주면은 검정색으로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ESC 종료. 자, MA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EL로 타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EL Enter. 자, 이번에는 양끝이 어디가 돼야 되냐면은 이 타원의 짧은 쪽 축, 여기 북쪽과 남쪽, 여기가 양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북쪽과 남쪽을 찍고 반면에 수직 직각 방향 절반의 폭은 20mm의 절반인 10mm 엔터를 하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여기 있는 타원 두 개를 오른쪽으로 대칭 복사하기 위해서는 그 중앙에서 세로 방향으로 중심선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해서 MI 엔터, 대칭 복사할 물체는 타원 두 개를 선택하고 엔터. 자, 중심선상은 요 원의 세로 방향으로 두 점을 찍겠습니다. 자, 북쪽과 남쪽 두 점을 찍고 엔터. 여기까지 우리가 mirror를 이용해서 나머지 타원 두 개를 완성해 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부위를 보면은 반지름 20mm로 rounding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양쪽으로 rounding R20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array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fillet을 먼저 해야겠죠? Array는 나중에 문제고. 자, rounding을 뜻하는 F Enter, R Enter. 자, 반지름은 20 엔터. 자, 두 군데 이상을 할 거기 때문에 M enter까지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원과 옆쪽에 있는 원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rounding 되고요. 자, 연속적으로 이 원과 이쪽에 원을 선택해서 rounding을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rounding을 20mm짜리를 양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하게 되면은 나머지 부위는 마찬가지 array로 완성을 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자, 추가적으로 제가 array 할 때 우리 2008 버전이나 2009 버전 사용하신 분들, 즉 지금 같은 경우는 2014 버전에서는 AR Enter를 하게 되면은 창이 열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창을 열게 하는 방법은 현재로서는 Visual Basic이나 이런 Lisp을 배워야만 우리가 변수를 조절할 수 있어서 창을 다시 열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다시 한번 창을 열게 하는 거는 약간 불가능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예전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 위해서 창이 열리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입력을 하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를 제가 간략하게 필기해 놓은 자료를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의 그림을 보시면은 2014 버전이 아니라 2008 버전 또는 예전 버전에서 array를 했을 때 나오게 되는 창입니다. 자, 이 창처럼 우리가 array AR Enter 하면은 이런 창이 열림으로 인해서, 자, 처음에 이제 원형 배열을 하고 싶은 분들은 제일 상단에 있을 때 이 원형 배열이라는 이 부위를, 즉 polar array 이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중심점, 즉 center point라고 적혀있는 이 부분에서 가장 오른쪽에 보면은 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서 배열될 객체들의 어디에서 어디를 중심으로 배열돼야 되는지를 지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버튼을 클릭하면 이제 화면으로 나오는데, 이런 화면으로 나오는데 센터 포인트는 당연히 요 가장 가운데 있는 이 원의 중심, 여기를 찍으셔야겠습니다. 자, 여기를 찍게 되면 다시 화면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 화면으로 들어와서 마지막으로 number of item, 항목수의 총개죠. 총 요거는 4개가 되겠죠. 그래서 4개를 입력하시고 그 밑에 fill to angle, fill angle, 채울 각도죠. 몇 도 안에 있어야 되느냐. 그래서 360을 적습니다. 자, 즉 360도로 배열을 할 거다. 360도 안에 4개를 배열할 거다. 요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보다 창으로 열리기 때문에 우리가 입력하는 것보다는 더 쉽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도만 설명해도 아마 한 번씩만 따라해 보면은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객체 선택 버튼이 있습니다. 객체 선택 버튼 누르고 나오셔서 배열할 객체들을 이렇게 클릭, 클릭하고 마지막 엔터 한 번만 쳐주면은 다시 이 창으로 들어옵니다. 거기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은 배열이 완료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요 라운딩 두 개를 이 원을 중심으로 해서 4개로 배열을 할 겁니다. 자, 선택은 두 개를 했지만 요놈이 하나로 인식을 받습니다. 한 세트이기 때문에. 자, 처음부터 제가 명령을 쳐보겠습니다. 자, AR 엔터를 하게 되면은 이런 창이 열립니다. 자, 이 창에서 제일 위에 원형 배열을 체크합니다. Polar array. 자, 그 밑에 센터 포인트라고 적혀있는 중심점에 적혀있는 이 부분에서 가장 오른쪽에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자, 버튼을 누르면은 바깥 화면으로 나옵니다. 자, 배열할 놈들이 어디를 센터로 이가 되느냐, 그 센터 포인트인 요 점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배열할 총 개수, 여기서 4개 되겠죠. 원본을 포함해서 하나, 둘, 셋, 4개가 놓여야 되기 때문에 4개를 입력하시고, 채울 각도라는 거는 총 배열될 각도를 말하는 겁니다. 자, 몇 도 안에 4개가 들어올 거냐. 지금 같은 경우는 한 바퀴 뺑그로 돌면서 4개를 놓을 거기 때문에 360도를 입력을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여기 오른쪽 위에 Select Object, 즉 객체 선택 버튼을 눌러서 화면으로 이렇게 나오시면은 배열할 물체들 이 놈과 이 놈 두 개를 선택하시고, 선택을 했으면은 엔터 치면은 다시 이 창으로 들어옵니다. 여기서 마지막 확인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완료가 됩니다. 자, 이게 예전 버전의 창이 열렸을 때의 방법이고, 지금 2013이나 2014 버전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2012 버전부터 아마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뜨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2012 버전 이상이신 분들은 제가 하는 걸 잘 보시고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AR 엔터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AR 엔터를 입력한 순간 화면에서 Select Object, 즉 배열할 물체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는 이 물체와 이 물체를 선택하고 엔터.
자, rectangular array, 즉 직사각형 array를 할 거냐, polar array를 할 거냐. 저는 polar array, 즉 원형 배열을 할 거기 때문에 PO Enter. 자, 그랬더니 center point가 어디냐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center point는 당연히 이 가장 가운데 있는 원의 중심, 여기를 센터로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개수가 지금 정확하게 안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개수를 정하기 위해서 저는 여기 아이템에 I enter 하겠습니다. I enter. 자, 그랬더니 기본값이 6으로 적혀 있는데 여기서 4로 바꿔 쓰고 엔터. 자, 그리고 각도는 지금 360도가 기본으로 가 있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각도를 360도가 아니라 270도나 180도로 하고 싶다고 하면은 여기 보면은 fill angle이라고 해갖고 F enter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F enter 해보겠습니다. 자, F enter를 했더니 지금 현재는 기본 각도로 360도가 되어 있지만 여기다 만약에 180도를 입력하게 되면은 현재 여기 있는 제품이 180도 요렇게까지만 배열이 되고 마이너스 180도를 입력하게 되면은 반대 방향 요렇게까지만 배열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각도를 입력할 수 있다는 거, 또는 플러스와 마이너스 각도로 방향도 조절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 예전 버전이신 분들도 창에서 각도에다가 마이너스 각도를 쓰면은 반대로도 회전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array를 이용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엔터만 쳐주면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한 번 더 엔터. 자, 엔터를 한 번 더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array를 완벽하게 마무리해 봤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똑같은 모양이 일정 거리가 떨어져서 하나가 더 놓여야 됩니다. 자, 그 중심 거리를 봤더니 400mm라 되어 있습니다. 자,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 수 있겠지만 저는요, 카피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 Enter. 복사할 물체는 요놈 전부 다를 선택하고 엔터. 자, 아무데나 한 점을 찍어서 방향은 내가 원하는 방향, 왼쪽 방향으로 맞추는데 F8을 키셔야 됩니다. 자, F8을 눌러서 똑바로 움직이도록 하고, 자, 그 방향으로 400 엔터. 그리고 종료하십니다. 자, 측정을 한번 해보면은 여기 센터에서 여기 센터까지가 정확히 400이 나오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가 똑같은 모양을 그대로 400mm만큼 떨어뜨려서 완성을 해 봤습니다. 자, 여기서 나머지 부위를 완성할 수 있도록, 보다 쉽게 완성할 수 있도록 중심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ne enter로 저는 가장 오른쪽에서 가장 왼쪽으로 선을 하나 그릴 거고요. 여기서도 센터와 센터를 연결하는 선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중심선은 보통 제품보다 바깥으로 빠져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딱 맞게 그리신 상태에서, 자, 세로의 중심선을 클릭해서 파란 점을 쿡 찍어서 빨갛게 됐을 때 방향을 위로 맞춰놓고 대략 10 정도를 입력해서 엔터를 하면은 10 정도가 바깥으로 빠져나가고, 아래쪽에 파란 점을 클릭해서 아래 방향으로 맞춰놓고 10 엔터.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 클릭을 해서 오른쪽 파란 점을 클릭해서 오른쪽 방향으로 10 엔터.
왼쪽에 파란 점을 클릭해서 왼쪽 방향으로 10엔터 해서, 자, 이쪽도 세로의 선도 클릭해서 위로 10엔터, 아이고 실수. 자, 위로 20엔터, 자, 여기는 아래쪽으로 10엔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센터선을 살짝살짝 보기 좋게 바깥으로 빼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정센터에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정센터에서 왼쪽으로 55, 오른쪽으로 55인 포인트를 알고 싶습니다. 자, 그곳에 무엇이 있냐면요, 반지름 45짜리겠습니다. 자, 근데 고민을 해봤습니다. 센터에서 왼쪽으로 55가 가서 아랫방향으로 55로 내려온 이 지점에 45짜리 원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지점을 찾는 것보다는 차라리 정센터에다가 45짜리 원을 그립니다. 그래서 그 원을 왼쪽으로 55, 밑으로 55를 내리면 되겠더라. 즉 현재는 이 가운데, 정 가운데다가 45짜리 원을 그렸지만 이 원이 왼쪽으로 55가 가서 하단으로 55가 내려오면은 거기에 이 원이 생성되겠습니다. 따라서 굳이 선을 만들 필요 없이 정센터에다가 원을 45짜리 그리고 이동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M 엔터, 이동할 물체 선택 엔터, 이동할 물체에서 아무데나 한 점을 클릭. 자, 그 상태에서 골뱅이 마이너스 55, 마이너스 55. 왜냐? 왼쪽으로 55니까 마이너스 55요. 아래로 55니까 또 마이너스 55가 됩니다. 엔터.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 원이 하나 완성되는데 지금 이 모습은 잘려 나간 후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 모습만 봐서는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 사이의 값을 보겠습니다. 이 원과 지금 바로 방금 전에 만든 그 원 사이에 R45라는 놈이 라운딩이 되어 있습니다. 즉 F 엔터, R 엔터, 45 엔터로 이 원과 이 원을 클릭해서 라운딩을 주십니다. 자, 그래서 이놈 색깔을 바꿔주시면은, 레이어를 바꿔주시면은 이렇게까지 완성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똑같은 지점, 즉 오른쪽에도 똑같이 대칭되게 있어야 됩니다. 해서 제가 MI 엔터로 이 원과 방금 전에 한 라운딩을 선택하고 엔터. 이놈이 오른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그 중간이 어딥니까? 요 선의 중간점을 찾으면 되겠죠? 그 중간점에서 세로 방향으로 한 점을 더 찍고 엔터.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거기서 라인 엔터로 남쪽의 4분점과 남쪽의 4분점을 클릭해서 연결을 해주시고요. 마찬가지 레이어를 일반 실선으로 바꿔 놓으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TR 엔터 두 번으로 필요 없는 부위를 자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잘려 나가서, 자, 여기는 delete로 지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부위가 위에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MI 엔터, 즉 미러죠. 자, 미러할 물체는 이렇게 드래그로 한 번에 잡습니다. 엔터. 자, 요놈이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 중간은 요 중간이 돼서 가로로 두 점을 찍겠습니다. 하나, 가로로 둘, 엔터 해서 미러를 완료했습니다. 자, 마지막 여기 보시면은 이 원의 시작점과 이 원의 시작점을 사이로 두는 반지름 130짜리 호가 있습니다. 자, 호 그리기의 첫 번째 방법으로서 시작점으로부터 반시계 방향으로 주어진 경우, 반지름이 주어진 경우 할 수 있는 호 그리기가 있었죠? SER 방법 기억을 하셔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지름 130이었죠? 자, 위로 호가 생성되게 되기 때문에 만약에 시작점을 왼쪽, 여기를 시작점을 잡게 되면은 아랫방향으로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시작점은 오른쪽이 됩니다. 자, A 엔터. 시작점은 이 원의 끝점. 자, 끝점이 잡히죠? 클릭. 자, 그럼 알파벳 E 엔터를 치고 끝점은 이쪽에 끝점. 클릭. 마지막 R 엔터를 하고 반지름은 130 엔터 해서 이렇게 아주 이쁜 호가 나왔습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도 되지만 미러를 이용해서 완성을 하겠습니다. MI 엔터. 대칭 복사할 물체 선택 엔터. 자, 대칭 복사할 물체가 세로 방향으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그 중심은 가로 방향으로 두 점을 찍으면 되겠습니다. 자, 중심선 하나, 가로 방향으로 둘, 엔터. 자, 이렇게 해서 도면이 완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앞서 배웠던 명령들을 좀 다양하게 사용해 보면서 주어진 도면을 해결해 봤습니다. 그래서 치수기입도 여러 번 연습을 해 보셔야 되고요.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도면 그리기를 연습해 봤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강의 이어서 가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